줄스는 떠나기 직전 자신과 함께 가자고 손짓을 합니다. 근데 이 손짓은 밀턴이 줄스를 처음 집안에 들어오라 할 때 했던 행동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줄스는 밀턴에게 이 친절함을 배워서 그에게 돌려주고 있는 거죠. 이 순간 영화는 잠깐 동안 침묵을 사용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작가방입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이번 리뷰할 작품은 마크 터틀타웁 감독의 줄스입니다. 작은 규모로 제작된 영화지만 감독의 색도 분명하고 따뜻한 정서도 품고 있고 또 시의성도 있어서 리뷰하기 좋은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줄거리 소개를 하면 미국 분턴이란 조용한 마을에 78세 노인 밀턴이 혼자 살고 있죠. 특이한 점은 그가 치매 초기라는 거죠. 그리고 어느 날 밤 그의 집 정원에 UFO가 불시착하면서 그는 외계인 줄스를 만나 잠시 동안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일반적인 헐리우드 영화에선 외계인이 지구에 불시착했을 때 그 대상을 도와주는 건 어린아이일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은 낯선 대상을 편견 없이 바라보기 때문이죠. 근데 이 작품은 그걸 뒤집어서 어린아이 위치에 80이 가까운 노인을 두며 작품의 분위기를 새롭게 가져갑니다. 이런 아이디어도 신선하죠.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 이 작품은 우리가 나누는 소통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지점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작품이 유머러스하고 밝은 톤을 갖고 있지만 진짜 하고 있는 이야기는 이별과 죽음에 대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색다른 접근법도 저는 좋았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면 주인공 밀턴은 외로운 인물입니다. 이 나이 때 여러 노인이 그렇듯 자식 둘은 모두 나가 살고 딸이 가끔 집에 찾아오지만 아들은 밀턴에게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고 있죠.
Job. I don't hear from him much, but that's it.
그러기에 그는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고 하루 일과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가 루틴처럼 하는 일 중 하나가 시의회에서 의견을 내는 일인데, 이 부분이 작품의 오프닝 시퀀스이고 제 생각엔 여기가 아주 중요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 주인공 밀턴이 삶에서 무엇을 바꾸고 싶어 하는지 드러나기 때문이죠. 밀턴이 의견을 내기 전에 사회자가 전제를 붙이는데 경청은 하되 답변은 하지 않는다 라고 하죠. 되게 이상한 말이죠. 나중에 알게 되지만 밀턴과 샌디, 조이스 이 세 노인은 4년 내내 비슷한 안건을 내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받지 못하고 있죠. 사실 이건 소통이 아니죠. 하지만 이 영화의 정말 재밌는 점인데, 이 일방적인 대화의 방식은 이후에 만날 외계인 줄스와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줄스는 인간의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시의원들과는 다르게 줄스와는 친밀한 소통을 하거든요.
Do you understand?
도대체 어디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지 보는 것도 이 작품을 감상하는 재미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Sleep inside sleep as soon as I hit you.
밀턴의 말을 들어보면 첫 번째는 동네 표어를 집이라 부르기 좋은 곳에서 집이라 지칭하기 좋은 곳으로 바꾸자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슬로건이 누군가를 집에 부르기 좋단 뜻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건데, 제 생각엔 그가 이런 의견을 내는 데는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집엔 딸을 제외하곤 거의 아무도 찾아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집에 누군가를 부르는 의미까지 포함한 콜을 쓰고 싶지 않은 거죠. 또 한 가지 이유는 이 부분은 넷플릭스 자막이 의역한 면도 있는데, 원래 대사는 이 표현은 전화 걸기에 좋은 집으로 해석될 수 있어요 거든요. 앞으로 알게 되지만 그는 늘 전화를 거는 입장에 있습니다. 그 대상은 주로 딸과 아들인데 딸의 사서함은 늘 꽉 차 있고 아들은 아예 전화를 받지 않죠. 그러니까 그가 내는 의견엔 그의 결핍이 언뜻언뜻 비춰지죠. 근데 여기서 밀턴은 재밌는 대사를 덧붙이는데 꼭 이 표어일 필요는 없어요 라고 하거든요. 이 부분은 해석하기에 따라 마음이 아픈 면이 있는데, 어쩌면 그는 마을 슬로건대로 누군가 자기 집에 와주길, 또 전화를 걸어주길 바라는 마음을 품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바람은 외계인 줄스가 그의 집에 찾아오면서 결국 이루어지게 되죠. 두 번째는 어떤 지역과 지역 사이에 건널목을 설치하자는 건데, 둘 사이가 너무 멀고 또 건너가다 사고로 죽기에 딱이다 라고 하죠. 저한테 이 의견은 세대에 대한 이야기처럼도 들립니다. 젊은 세대와 노년 세대의 거리가 너무 멀다는 거죠. 실제로 작품 안에서 그 간격을 좁혀보려 할 때 범죄가 일어나고 실제로 누군가 죽죠. 또한 사고로 죽기에 딱이다 라는 말은 후반에 등장하는 로드킬 당한 동물들과도 이어지죠. 해석하기에 따라 지역 간 또 세대 간 제대로 된 건널목이 없는 사회에서 누군가는 고립되고 혹은 죽을 수 있다로 볼 수 있겠죠. 이 부분은 후반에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밀턴과 줄스가 처음 만나서 가까워지는 부분으로 가보죠.
You want to come inside because it's warmer in here.
처음에 UFO가 화단에 불시착했을 때 밀턴은 그곳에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멀리서 지켜보는 위치에 있죠. 확 눈에 띄진 않지만 다른 인물들 역시 줄스를 처음 만났을 땐 거리를 유지하고 차츰 사이를 좁혀나가죠. 또 밀턴은 주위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숨기지도 않습니다. 9.11에 신고도 하고 슈퍼마켓 점원에게도 말했고 심지어 시의회에 가서 우리 집 화단에 UFO가 있다라고 하죠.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지 않았죠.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은 이 사회 속 밀턴의 위치처럼도 보입니다. 마치 4년 내내 같은 의견을 내도 피드백을 주지 않는 시의회처럼, 또 오랫동안 이 동네에 산 밀턴의 이름을 제대로 외우지 못하는 슈퍼마켓 점원처럼 그는 사람들 관심 밖에 있는 인물인 거죠. 그리고 그런 밀턴 앞에 줄스가 가까이 다가옵니다. 제가 고양이랑 같이 살아서 그런지 밀턴이 줄스를 발견하고 또 다가가는 과정이 이 처음 고양이를 키우는 과정과 무척 비슷하다고 느꼈거든요. 처음엔 담요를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물을 주고 집안에 들어오게 해서 소파에 나란히 앉기까지 하는 단계가 무척 비슷했습니다. 아마 아이가 있는 분이라면 이 과정을 아이를 키우는 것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어떤 분은 이 작품 속 계속 언급되는 것처럼 한 사회가 이민자를 받아들이는 과정으로도 읽을 수 있겠죠. 그리고 시위에서 같이 의견을 냈던 샌디와 조이스도 밀턴 집에 찾아왔다가 줄스와 가까워지며 이때 샌디가 줄스란 이름을 지어주죠. 이 이름 지어주는 씬도 참 좋은데, 샌디가 우리가 이름을 지어주면 어떻겠냐고 제안하자 밀턴은 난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라고 하면서 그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뭐라고 부를 필요가 없다 라고 하죠. 이 대사는 다시 오프닝의 콜과 연결되면서 결국 밀턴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관계란 이곳에 같이 있는 것이라는 게 드러나죠.
He's here, then I don't need to call him anything.
결국 이 부분이 밀턴이란 캐릭터의 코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작품엔 밀턴과 줄스가 말없이 나란히 앉아있거나 졸거나 또 마주보는 장면이 자주 등장하죠. 또 샌디와 조이스는 줄스에게 가장 그리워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거든요. 샌디는 3년 내내 보지 못한 동성 결혼을 한 딸에 대해 이야기하고, 조이스는 자신의 젊은 시절 대도시에서의 화려했던 삶을 이야기하며 그 시절 불렀던 노래를 불러줍니다. 제목도 너무 상징적이게 Free Bird죠. 이 둘이 줄스를 만났을 때 공통된 대사를 하는데 다 이해하는 눈빛이라 말하거든요. 그럼 도대체 왜 말은커녕 리액션조차 하지 않는 줄스가 자신을 모두 이해하는 것처럼 느끼는 걸까 궁금해지는데, 이 영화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우선 줄스는 말을 하지 못하더라도 늘 눈을 맞추고 경청하죠. 너무 뻔한 방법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경청하는 사람을 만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두 번째는 전 이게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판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앞에 있는 사람이 나이가 많건 적건 성격에 모난 데가 있건 없건 줄스는 어떤 판단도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는 온전히 이해받고 있다 느끼고 자신의 약한 부분까지 드러낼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대화에서 가장 고차원적인 능력이라는 게 잘 들어주고 또 섣불리 판단하지 않는다는 게 영화를 보면서 새삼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 작품은 극강의 저예산 영화처럼 보이거든요. 우선 촬영 스팟이 장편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열 손가락 안에 꼽을 만큼 적고, 또 대부분의 이야기가 밀턴 집에서 펼쳐집니다. 아주 경제적인 선택이지만 그렇다고 그 공간에서의 이야기가 지루하지 않죠. 왜냐하면 늘 이곳에서 이야기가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키워드는 홈이기 때문에 아마도 시나리오 단계에서부터 여러 요소의 초점을 밀턴 집에 맞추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또 우주선 역시 요즘 나오는 영화들처럼 뭔가 색다르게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고 우리가 옛날부터 봐왔던 딱 그 모습이죠. 심지어 줄스가 <laughs> 우주선을 수리하는 장면을 보면 공구가 인간이 사용하는 렌치처럼 보이거든요. 이쯤 되면 스태프 중에 누군가는 감독님 이건 아니지 않아요 했을 것 같은데, 이 감독님 스타일은 아, 이런 건 대세에 지장이 없어 라고 밀어붙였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 작품이 막 찍은 영화는 결코 아닙니다. 씬의 배열과 샷의 순서도 정교하고 촬영도 눈여겨볼 지점이 있죠. 예를 들어 밀턴이 병원에서 치매 판정을 받는 장면을 보면 처음엔 이렇게 OS를 걸어서 밀턴과 의사 대화 씬으로 진행하다가 그가 치매인 걸 스스로 인식하는 순간이 되면 뒷모습으로 한 부분을 차지하던 의사가 프레임에서 사라지죠. 그러면서 밀턴 주위로 갑자기 텅 빈 공간이 생기죠. 마치 밀턴의 머릿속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그가 지금 느낄 막막함과 두려움도 전달되죠. 또 이 씬을 보면 줄스가 처음으로 밀턴에게 고양이 얼굴을 그려서 선물하거든요. 밀턴은 무척 행복해합니다. 근데 이 다음 씬에 붙는 게 병원입니다. 이제 밀턴은 똑같은 얼굴 그림을 보는데 이번엔 치매 테스트죠. 그는 테스트를 받길 원치 않기 때문에 기분이 좋을 리가 없겠죠. 얼굴 그림으로 씬과 씬을 연결시키면서 주인공의 상반된 감정을 끌어내고 있죠. 이제 작품의 후반부로 가보겠습니다. 줄스를 쫓는 수사망이 좁혀지면서 빨리 우주선을 고쳐야 하는 상황에 처하죠. 근데 문제는 우주선 연료가 고양이 사체라는 겁니다. 왜 하고 많은 것 중에 고양이 사체인지, 저도 고양이랑 같이 살고 있으니 썩 기분 좋은 설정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도 되지만 은유로 받아들일 수도 있죠. 전 둘 중에 어떤 쪽으로 해석해도 틀린 건 없다 생각하고 저는 은유로 받아들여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씬인데 밀턴과 샌디가 차를 타고 고양이 사체를 찾으러 가는 씬입니다. 사실 이 씬의 분위기는 그리 어둡지 않습니다. 음악도 밝은 톤을 유지하고 무능한 경찰이 뒤를 쫓는 유머러스한 상황도 겹쳐 있죠. 근데 이들이 찾는 건 동물의 사체고 실제로 영화에서 이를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뻣뻣하게 누워있고 차에 치여 망가진 모습이 잠깐 잠깐 등장하거든요. 그리고 밀턴은 이 사체를 본 직후 샌디에게 남편의 치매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묻죠. 샌디의 죽은 남편도 치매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밀턴은 이 죽은 채 홀로 누워있는 동물을 보면서 치매에 걸린 자신 혹은 훗날 다가올 자신의 죽음을 떠올린 것 같죠. 제 생각에 이 씬의 톤은 이 작품 전체의 흐름과도 유사해 보입니다. 이 작품이 어린아이 모습을 한 외계인이 등장해서 노인들과 친구가 되고 헤어지는 과정을 경쾌하게 그려서 그렇지, 결국은 주인공이 혼자 되는 걸 선택하는 이야기거든요. 밀턴뿐 아니라 조이스도 그런 선택을 하죠. 제가 생각하는 이 작품의 진가는 이 인물들이 줄스와의 만남을 통해 그 혼자됨을 능동적으로 선택하고 받아들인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고양이 사체 6구를 모았고 줄스가 떠나기 위해선 한 구가 더 필요하죠. 그리고 조이스에겐 걷지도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고양이 헨리가 있습니다. 밀턴은 그 헨리를 우주선의 연료로 쓰자고 제안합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솔직히 저라면 만약 고양이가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고 회복할 길이 없다면 연명치료보단 보내주는 쪽을 택할 것 같은데, 또 막상 영화 속 헨리를 보면 살아있는 게 너무 잘 보이니까 저라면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조이스는 처음엔 화를 내지만 이후에 마음을 바꾸죠. 그러면서 여러 기능을 상실한 헨리를 품고 있던 게 자신의 삶에서 헨리가 없는 게 두려워서였다라고 말하죠. 외로움과 고독이란 단어가 같은 말처럼 사용되곤 있지만 외로움은 상황에 의해, 환경에 의해 수동적으로 처해지는 상태라면 고독은 혼자 되는 걸 스스로 선택하는 조금 더 능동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저는 이 부분에서 조이스가 그런 선택을 했다 여겨지고, 이게 조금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게 밀턴입니다. 이 이야기에 앞서 이제 줄스는 고양이 사체를 모아 연료를 만드는데 그 모습이 보석이죠. 그러니까 이 죽음들이 모여 보석이 되고 줄스가 자신의 별로 가는 연료가 되는 거죠. 생각해보면 앞서 샌디 집에 찾아온 청년이 훔치려 했던 것도 보석이었거든요. 근데 그는 실패하고 죽고 말죠. 그러니까 이 보석은 훔쳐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다 라고 영화는 말하는 것 같죠. 이제 밀턴, 샌디, 조이스는 줄스에게 이별 선물을 줍니다. 줄스는 떠나기 직전 자신과 함께 가자고 손짓을 합니다. 근데 이 손짓은 밀턴이 줄스를 처음 집안에 들어오라 할 때 했던 행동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줄스는 밀턴에게 이 친절함을 배워서 그에게 돌려주고 있는 거죠. 이 순간 영화는 잠깐 동안 침묵을 사용하며 밀턴과 줄스의 얼굴을 번갈아 보여줍니다. 저도 이 순간에 아, 나라면 저 우주선에 탈까? 만약 안 탄다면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카메라가 다시 밀턴에게 갔을 때 그는 난 가겠어 라고 말합니다. 옆에서 샌디가 네가 가면 딸 데니스는 어떻게 하라고 라고 하자 밀턴은 줄스와 함께 있는 시간이 행복했고 또 앞으로 점점 안 좋아지는 걸 딸에게 보여주기 싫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가 떠나는 이유의 절반은 딸을 위해서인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때 집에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 밀턴이 오프닝 시퀀스에서 말했던 그의 집에 누군가 찾아오고 또 누군가 전화를 걸어주길 바랬던 그 두 가지 바람이 모두 이루어지게 되죠. 그리고 그 전화는 주말에 같이 밥을 먹자는 딸의 전화였죠. 근데 이 깐깐한 노인은 그래 좋아 토요일에 만나 라고 하지 않고 내가 스케줄 확인하고 나중에 알려줄게 <laughs> 라고 하거든요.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은 저처럼 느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할아버지가 떠나지 않겠구나라는 게 이 배우의 연기에서 확 드러납니다. 벤 킹슬리 배우가 작품 내내 연기가 좋지만 줄스와 헤어질 때부터 이 작품의 맨 마지막 씬까지의 연기는 와, 정말 좋은 배우였구나 싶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셋은 줄스의 우주선을 타지만 지구를 떠나진 않고 그런 암석이 있는 곳에 잠깐 내리거든요. 이 장소에서 밀턴은 처음 만났을 때처럼 줄스와 눈높이를 맞춘 후에 같이 가자고 해줘서 고맙지만 여기가 내 고향이고 내 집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딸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이 이곳을 그의 집이자 머물 곳으로 만들었고 줄스와 새로운 세계를 여행하는 것 대신 이곳에서의 고독을 택한 걸로 보입니다. 이제 줄스는 우주선을 타고 떠나가는데 창문으로 이들을 내려다보거든요. 근데 이 창문 모양이 앞서 연료로 사용했던 보석과 닮았죠. 그리고 그 창으로 바라보는 건 노인 셋입니다. 저는 굳이 이 암석이 있는 지역을 이별 장소로 택한 것도, 그러니까 이들의 삶이 언젠가 죽음에 닿을 때 또 보석이 되고 누군가의 연료가 될 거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영화 마지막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밀턴은 여전히 집에 혼자 있죠. 줄스가 떠난 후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걸로 보입니다. 그가 거실에 가만히 앉아있을 때 창문 밖으로 한 줄기 빛이 지나는 게 보이죠. 이전 장면에서 별똥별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 줄스가 다시 찾아왔구나 싶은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아마 딸 데니스가 차를 타고 찾아온 그 헤드라이트 불빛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을 것 같죠. 그리고 제 생각에 가장 해피엔딩으로 떠올려 보면 아버지가 아프단 소식을 듣고 오랫동안 연락을 하지 않던 아들이 찾아오는 엔딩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관객마다 상상하는 바가 모두 다르겠죠. 만약 이 작품이 좋았던 분이라면 책도 한 권 추천드리고 싶은데 두 명의 진화인류학자가 쓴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입니다. 제가 무척 좋아하는 책인데 이 책 내용 중 여러 파트가 줄스와 겹치는 지점이 있거든요. 이 책은 인간종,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의 생존 비결이 친화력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호모사피엔스보다 더 신체 조건이 좋고 또 내용량이 더 큰 종도 있었지만 그들은 사라지고 우리가 남은 건 낯선 누군가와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고 협력한 그 친화력 덕분이었다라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작품 안에서 밀턴과 줄스가 주고받는 이 손짓 기억하시죠? 신기하게도 이 책 초반에 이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바로 이 손짓이 타인의 마음을 읽어내는 능력이 시작되는 관문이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리 오라 같은 손으로 무엇인가를 표현하고 또 상대가 그것을 이해하는 능력을 통해 타인과 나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협력적 의사소통이 시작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 친화력은 양날의 검인 게 자기 집단에는 한없이 친절하고 너그럽지만 외부 집단으로 규정한 이들에 대해선 비인화나 타자화를 한다는 거죠. 이건 우리 사회에서도 뭐 종교나 지역이나 이념 등 여러 선이 그어져 있고 이 작품에선 그 선 중 하나로 세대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책에 따르면 인간은 근본적으로 다정함을 무기로 진화한 종이며 우리라는 범위를 넓힐수록 생존에 유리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혐오나 편가르기는 우리 종의 생존 혹은 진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책은 이에 대한 방법도 제시하는데 그건 바로 나와 다른 견해를 가진 집단과 접촉하고 또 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과 아주 잘 통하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도 한편 추천드리면 로봇과 플랭크란 작품인데 여기도 까칠한 치매 초기 할아버지가 등장합니다. 근미래에 높은 지능과 능력을 가진 로봇이 상용화되면서 이 로봇은 가족과 떨어져 사는 할아버지의 일거수일투족을 도와주게 되죠. 그리고 플랭크는 상대가 로봇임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대하듯 애정을 품게 되죠. 이 영화의 정말 재밌는 설정은 주인공 할아버지가 전직 유명한 금고 털이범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로봇에게도 금고를 따는 법을 <laughs> 전수해 주는데 로봇이니까 습득력도 좋고 정교하기까지 한 거죠. 그래서 플랭크는 로봇과 함께 자기 생의 마지막 범죄를 모색하게 되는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숏컷 컨텐츠로 김태준 감독님의 84제곱미터 오프닝 시퀀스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으니 작품을 감상하시고 리뷰를 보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Super Thanks, 그리고 친절한 댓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